thank mm -hmm. you 곤지암 톨게이트 2km 전방, 국내 최대 규모인 600여 평의 종합 전시장과 800여 평의 물류 센터를 자체 보유하고 있는 삼지명 난로는 250여 가지의 다양한 벽난로 모델을 전시하고 130여 가지 모델을 직접 불을 피워 가동하실 수 있으며 1,500여 대의 재고를 상시 보유하여 고객 여러분의 다양한 니즈에 부응할 준비를 완비하고 있습니다.